민주당에서 법관의 법대를 낮춰라 이렇게 주장을 여러 번 하셨는데요. 국회부터 이 위원장석을 낮춰야 됩니다. 위원장은 위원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 위원들 의사진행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원만한 위원회 운영의 책임을 가진 자리입니다. 박지원 의원님 항상 말씀하시죠. 국회의원은 계급도 없고 병과도 없다. 국회의원 입을 누가 막냐. 모두가 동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나경원 의원님 공격할 때만 이렇게 얘기하시고 추미애 위원장께서 폭압적인 의사진행하는 데 대해서 우리가 항의하면 예의가 없다. 정치를 잘못 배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선출 권력이 3권 중에 최고라는 취지의 헌법 파괴적인 발언하면서 어떻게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국회의원의 발언권을 막고 국정감사 권한을 막고 태도를 봐가면서 발언권을 부여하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까? 부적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추미애 위원장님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